브이알 때 잘 나가셨는데 컨텐츠 바꾸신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브이알챗 와 진짜 끝까지 그냥 어? 뒤져도 브이알챗 얘기 뒤져도 그냥. 이거 제가 방송에서 까놓고 말해서 이십 번째 얘기하는 거거든요. 스무 번 얘기하는 건데 제가 스무 번 얘기하면 뭐예요? 시청자가 없으니까 뭐 어? 그쵸? 자, 아무튼 제가 스물한 번째 또 얘기할게요. 첫 번째 이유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거예요. 사람들이 나라는 사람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일반인 여자들 목소리 들으면서 딸치러 오는 게 너무 역겨워가지고 그만뒀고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어, 두 번째 이유는 진짜 브이알챗 내적인 이유예요. 브이알챗 초창기 때는, 초창기 때는 어떤 분위기였냐면요. 사람들이 모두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어. 받아들이고 같이 노는 분위기 요거였어요. 그래서 초창기 때 그냥 말 걸면 어 젠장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은 오이 오이 좋은 아침이라고 반갑다고 젠장 하면서 모두 좋게 좋게 그리고 웃으면서 받아들였어요. 자, 초창기 때 이랬어. 그런데 자, 브이알챗 중반기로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냐. 부분적으로 받아들이고 나머지들은 friend방 그리고 invite방, invite방이라고 해가지고 초대를 해가지고 초대를 수락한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친구도 못 들어와. 친구도 함부로 못 들어오는 방이에요. invite 방이라고 해서 비밀방이라고 해요. 그래서 invite 방에서 노는 분위기. 이게 브이알챗 중반기 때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아직도 공개방에서 다 같이 놀아 하하호호 하면서 안녕 젠장 믿고 있었다고 하면서 놀아. 근데 나머지 다섯 명은 friend방에서 아 나는 내 친구들이랑 친목질하면서 존목질하면서 놀 거야. 나는 내 친구들만 챙길 거야. 자, 지금은 어떻게 되냐. 지금. 지금의 브이알챗 열 명 중에 어 솔직히 열 명도 에바야. 이십 명 중에 한 명만 공개방에서 놈. 진짜 이거 real. 진짜 real로. 아니 이것보다 더한데 더한 거를 이제 할 건데, 그리고 여전히 이십 명 중에 열다섯 명이 friend 방이라 invite 방에서 노는 분위기야. 자, 이게 근본이야. 자, 근데 여기서 이십 명 중 한 명이 공개방에서 노는 사람이라 했잖아요. 이게 일단 나야. 이게 나. 진짜 진짜 브이알챗을 즐기는 사람 나야. 이게 나는 저는 공개방 가서 다 놀아. 그냥 남자랑도 놀고 여자랑도 놀고 외국인이랑도 놀고 일본인이든 미국인이든 다 어울려서 놀아. 못하면은 나는 해석까지 해요. 그냥 Oh, hi there. Today, Sunday, I feel so good. Your friend? Okay, my ass is fresh. 하면서 진짜 못하는 영어 끄집어내가지고 놀아요. 私は韓国人ですけどブイアールチャットはいちねんかんやってて勉強してコミュニケーション問題ないですから日本語で喋っても大丈夫です。
나는 노력을 해가지고 일본어도 배웠어. 진짜 어떡해. 어? 나 처음에 진짜 인사도 못했어. 막 그 뭐지? 아리가또가 고맙다는 인사잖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가. 나는 옛날에 일 년 전 때 이지르 이지르 고마스 이랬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가 뭔지 몰라가지고, 고맙다는 인사가 몰라가지고 어, 이지르 고마스 이지랄 떨었단 말이야. 근데 나는 퍼블릭에서 방 놀려고 일본어 공부 존나 해가지고 이게 나란 말이야. 일단 이십 명 중에 한 명이 나야. 그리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네 명은 뭐 하냐? 네 명은 공개방을 가. 공개방을 가는데, 가는데 뭘 하냐? 자기네들끼리 놀아. 이거야. 이게 브이알챗의 현실이에요. 이게. 이게 지금의 브이알챗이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공개방인데 옆에서 누가 말 걸잖아? 안녕하세요라고 하잖아? 어, 어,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라고 하고 인사만 받아주고 다시 거울 보면서 지들끼리 놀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프렌드방이나 invite방에서 노는 애들이, 야, 우리 프렌드방이랑 invite방에서 노는 거 좀 지겨우니까 야, 우리도 공개방 가서 한번 놀아보자. 여기까지는 좋아. 공개방 가서 놀아보자 라는 것까지는 좋은데 공개방을 가서 프렌드방이랑 invite방에서 노는 것처럼 지들끼리 논다. 그리고 만약에 공개방에 네 명이 있잖아요. 한 가지 예시를 또 들어줄게. 이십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했잖아. 나 같은 사람이 야, 친해지고 싶으니까 어? 야, 공개방을 갔는데 여기 사람이 있네? 야, 내가 저 사람이랑 얘기해가지고 저 사람이랑 친구 돼가지고 한번 놀아보자 라는 심산으로 딱 인사를 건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완전 좋은 아침이군요. 어, 당신들 기분은 어떠한가요? 어, 저는 기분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딱 인사를 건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 뭐지? 목소리를 왜 그렇게 내요? 왜 이렇게 신났어요? 어, 좀 재수없네? 블락해도 되죠? 하면서 그 사람 블락해. 와, 진짜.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내가 이, 이, 이런 모습 존나 많이 봤어. 아니, 목소리는 그냥 뭐 타고나는 거잖아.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근데 목소리하고 지랄하는 거야. 야, 왜 멋있는 목소리에? 야, 왜 이케맨 목소리네? 여자가 만약에 목소리 좋은 여자가 얘기 걸잖아요? 아니, 뭐, 뭐 여왕벌이세요? 목소리를 왜 그렇게 내요? 저 왜, 왜 귀여운 척해요? 하면서 혹시 저기 그 남잔데 여자 목소리 내는 거야? 하면서 지랄을 하면서 블락을 걸어버려. 진짜. 나 이런 모습 존나 많이 봤어, 옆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진짜 그러니까 와, 브이알챗 진짜 좆 같은 거예요. 이게 브이알챗이 옛날에는 일반인도 모두가 즐기는 게임이었는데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진짜 커뮤니티 느낌. 진짜 커뮤니티 느낌으로 바뀌었어. 지들끼리 놓고 지들끼리 존목질하는. 그러니까 이것도 커뮤니티가 좋은 커뮤니티가 있고 나쁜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어, 제가 예시를 하나 드려드릴게요. 이거는, 이거 진짜 웃긴 대학이라는 커뮤니티가 있어. 자, 이거는 뭐냐? 이 웃긴 대학이라는 커뮤니티 사이트는 서로 웃으려고 하는 커뮤니티예요. 서로 웃고 서로 농담하려고 하는 커뮤니티야. 그래서 일단 요거 하나 보자. 야, 예시로 들은 거니까 이렇게 자, 만화를 그린 거 다 수작업으로 그린 만화네요. 이렇게 해서 뭐 가장이 일을 하고 어, 집에 치킨을 들고 사오는 그런 그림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요. 아버지들이 치킨을 사오시는 이유 해가지고 다 같이 댓글을 달고 다 같이 놀아. 공감을 하고 어, 홍난게 되게 귀엽다면서 분위기가 좋아. 딱 봐도 댓글 분위기가 되게 좋잖아요. 추천수가 지금 백 개죠? 백 개고 반대가 영 개. 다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노는 게 웃긴데 커뮤니티라는 거야. 분위기가 좋아. 뭐냐? 서로 받아들이고 서로 웃으려고 하고 서로 좋은 분위기를 자아내려고 하는 커뮤니티예요. 자, 이게 그거야. 근데 자, 나쁜 커뮤니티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디씨, 디씨 인사이드였나? 어, 이런 거 있다. 자, 나쁜 커뮤니티의 예시, 디씨 인사이드라는 그런 건데 좀 다들 아실 거야. 제목부터 차이나죠. 종구 재미있는데 유지비 너무 비싸 씨발. 일단 욕부터 들어가. 일단 욕이야. 일단 욕이야. 욕으로 시작해. 댓글은 없네? 아무튼 댓글은 없어. 뭐냐? 이 차이예요. 좋은 커뮤니티와 나쁜 커뮤니티의 차이점. 그러니까 나쁜 존목질 느낌 나는 커뮤니티 사이트 느낌이 지금의 브이알챗이다. 이게 결론이에요. 이게 지금의 브이알챗 분위기야. 그래서 제가 브이알챗을 접은 거예요. 오케이? 음, 그쵸. 맞아. 딱 그 말이 맞아. 사람들 하나하나가 말이 되게 세. 다들 그냥 욕설이라는 게 해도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 박혀있나 봐. 욕은 솔직히 나쁜 거잖아. 기본적으로 욕이라는 건 나쁜 건데 그거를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해. 그들 사이에서는. 그게 그들의 문화야. 존목질 커뮤니티의 문화예요. 나쁜 게. 제가 브이알챗 이제 그 같이 즐겼던 일반인들도 많잖아요. 그분들도 요즘에 접었어요. 이름 들었을 때 아실 분들은 뭐 아실 거라 믿겠는데 아무튼 그분들도 다 접었어. 그분들 지금 뭐 하냐면 마인크래프트하고 뭐 몬스터헌터 뭐 그리고 인디 게임들 해요. 뭐 그 뭐라고 해야지? 얼라이브 아무튼 집 짓고 노는 그런 게임들을 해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도 내가 거의 얘기를 해봤거든요. 어, 요즘에 브이알챗 계속 하시냐 물어보거든요. 근데 그분들 하는 대답이 다 똑같아. 아, 요즘엔 브이알챗 뭐 해봤자 한 달에 한 번 들어가나? 그렇게 하고 얘기하는 분위기가 뭐냐면은 다 이런 것들 때문에 존목질하는 커뮤니티 느낌 이런 것들 때문에 접었다라는 뉘앙스로 다들 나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은 요즘에 퍼블릭방 가봤자 놀아주는 사람도 없고 뭐 친구들도 다들 접고 해가지고 나도 요즘에 안 들어가고 있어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열 명을 물어봤는데 여덟 명이 그렇게 대답하더라고. 그래서 아, 역시 역시 그들도 이거를 느끼고 있구나. 내가 이상한 게 아니구나. 나 혼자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알았지 그때. 그래서 다들 접었어. 다들 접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나도 하고 싶지가 않아 브이알챗이. 이제는 이제 정 떨어졌지. 어.